신안군이 요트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신안의 아름다운 섬과 자연을 알리는 데 목적을 두고 있는데요. 그 인기가 매우 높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
그 신안군의 이 다도해는 그 세계적인 다도해예요. 그런 면에서 어, 이 요트 세일링을 하는데도 망망대해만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. 그런 문화가 있고 생태가 있고 이야기거리가 있는 어, 굉장히 그 다양한 이 섬들로 이루어진 다도해 해역이야말로 요트 세일링 이 스포츠의 어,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공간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예, 신안군은 잘 아시다시피 천이십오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그야말로 대한민국에서 오로지 섬 도서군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신안군 입장으로 봐서는 이 관광 자원을 십 분 활용해야 되겠는데, 예, 그 중에는 세계적으로 인정하는 생물권 보존지역이 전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고, 또 람사르 습지가 있고 슬로시티가 있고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내적으로는 예, 갯벌 도립공원이 있고 해상 국립, 해상 관광, 해양 관광, 아, 레포츠 방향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. 예, 이렇게 보고 어, 추진한 것이 이 요트보트 사업의 주 요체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봐집니다. 그 결과 우리가 예상한 대로 어, 전국적으로 관광객들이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참여형으로 이 요트를 이용을 해주고 계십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어, 우리가 자신 있게 더 많은 이 요트 보트를 활용하는 이 그야말로 해양 관광적으로 가도 충분한 자원이 있다. 이렇게 가능성도 더 있다. 그래서 우리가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렇군요. 어, 신안군에서는 요트 사업을 더욱더 확대할 계획으로 알고 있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먹거리는 신안군에서 책임지겠다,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 예, 신안은 섬입니다. 섬 그러면 여러분의 어머니 태고적 고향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섬들의 고향 신안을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지시고 신안으로 놀러 오세요.